말랑 가자.
뒤져! 킬링!
갈 것이로. 흐름이 바뀌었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에 담가버리자.
우리 리신? 어림도 없지. 하지만 top 가서 땄으니까 괜찮. 우리 정글? 미드 어림도 없지. 절대 안 오지. 불러도 안 오지. 핑 찍어도 안 오지. 죽어도 안 오지.
안 무셔.
레오나가 오셨네. 뭐야 이거 미쳤나봐.
신기한
<laughs> 아니 씨발 뭐야? 아니 구도 뭔데?
아, 말랑 가자.
아니 이게 뭔데? 아, 아 진짜 짜증날라 그러네. 아니 게임 개박살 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게임 개박살 났는데? 이러면 그래도 나, 개이득이네요. bottom 다 땄으면.
준비됐어.
이러면 좀 얘기가 다르긴 해. 애초에 근데 금방 그 밑에서 밑바위기 교전이 씨발 일어나면 안 됐는데. 아 레드 존나 아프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top은 봐줬는데 솔킬 따였다. 어지럽긴 하네. 그리고 파이크는 뭐 하루종일 움직이네. 나이스 나이스. 씨발 뭐야 너. 너 뭐냐?
안내샤.
아 이거 씨발 잡아주나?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신기한 거 보여줄까?
진짜 다행이다 씨발. 내가 먹고 싶었는데 참았다. 플래시 뺄 뻔했는데. 자, 궁풀 존나 날리고 싶었는데 진짜 참았습니다. 와, 궁풀 개마려웠다 금방 진짜. 자크 맞췄으면 내 킬인데.
자, 빨랑 가자.
뒤져! 킬링!
내가 먼저 갈 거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집 가는 타임이라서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네. <clears throat> 뒤져 이 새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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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킬링.
육지다.
이리와. 미드 끝났죠?
짠물에 담가버려.
아 형님 어서오세요. 한 라인만 더 욕심낼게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bottom.
우후! 나이스!
야스, 바람이 결국.
좋아. 십오 나오겠는데? 야스오는 못 참지. 선 넘었지, 야스오는. 난 먹는다.
신기한 거 보여.
야스오는 아까 밑, 밑교전에서 킬을 먹었지만 이제 솔킬 따이는 순간 라인전 끝났지. 솔킬 따이는 순간 라인전 끝났쥬?
자, 빨랑 가자.
bottom이 이겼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이 하루종일 두드려 맞긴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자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좋은 상어 먹이를 노린다.
아니 그랩이 개꿀이네. 킬링!
도저히
이건 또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달아 달아. 안돼, 애초에 나서스가 루시안을 이길 리가 없어. 리신이 한번 봐주긴 했는데
전장의 지배자
뭐 그 뒤에는 뭐 서로 정글 없어가지고 없이 하니까 당연히 질 수밖에.
제압되었습니다.
Bottom 다 죽겠는데? 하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야가 까비 한 마리 잡았으면 레전드.
제압되었습니다.
나서스요? 나서스 원챔이에요 이제. 어, 선픽 맞을걸? 제 원챔이 원챔 선픽 맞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서스 했으면 쳐맞는 게 맞긴 하지. 음. 킬링. 뭐야 이거?
곧 포탑 방패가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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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돌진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다. 좋아.
안 무셔.
오늘의 첫판 달달하네. 아, 이거 진짜 오랜만에 편한 게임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오랜만에 편한 게임 하네.
신기한 거 보여줘.
<laughs> 이거 피지컬 방송 맞냐고? 그러니까 어? 이거 내 방송 맞냐? 이거 내 게임 맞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내 솔렉 맞아? 웬일로 이렇게 편안... 어이, 뭐야.
학살 중입니다.
마나 없다, 미안. 어, 왜 이렇게 편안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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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잘 가고. 안녕, 안녕, 수호야, 안녕. 아, 큐더블유 만화는 있으니까. 뭐야, 이거. 레오나 못 참지, 레오나 못 참지.
적을 처치.
아, 미안. 느낌 너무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혹시나 이 제가 반대 무빙 칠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정직하네. 음. 아니 근데 아기 몽룡이를 버리고 그 아이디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괴될 거야.
태워버리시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언제 끝나? 아 나 진짜. 아 좀 끝내자.
헤엄쳐 갈까나?
뭐야. 어림도 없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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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하고 좀 씨. 아니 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아니 아 좀 빨리 끝내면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이렇게 질질 끌리는 거야? 미치겠네 진짜. 아니 뭐 지거나 그럴 것 같진 않은데 굳이 이렇게 오래 해야 되냐? 아니 답답하네 진짜로. 야야야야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끝내자 좀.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아우, 씨. 이제 끝나네. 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드디어 끝나네. 와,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